자, 천이도 오랜만에 그냥 기본 개념형으로 나왔어. 이거 처음 나온 거 아니고 비슷한 거 많이 봤을 거야. 내신할 때도 봤을 거고 수능 준비하면서도 개념 공부할 때 많이 보던 자료로 보시면 돼요. 자, 그림 가는 천이 A와 B의 과정을 나는 식물군지 K의 시간에 따른 총 생산량과 호흡량을 나타냈어요. 그럼 이 두 그래프의 차이는 전부 뭐? 순 생산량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A, B는 1차 천이하고 2차 천이래. 뻔하잖아. 용암대지에서 출발을 해서 맨 땅에서 시작했으니까 여기가 1차 천이. 그렇다면 여기가 2차 천이고요. 2차 천이 개척자는 초원이지, 그치? 그래서 초원, 관목림, 그 다음에 양수림이 나타날 거고요. 용암대지와 초원 사이면 1차 천이의 개척자가 나와. 누구야? 그게 지의류겠지, 그치? 자, 그래서 볼게요. 기역. B는 2차 천이가 아니라 1차 천이었고 기역은 양수림 맞죠? 자, 이제 군집 K의 호흡량분의 순생산량은 T2일 때가 T1일 때보다 크다. 분수 비교다. 자, T2일 때 T1일 때 호흡량은 어디가 커? T2일 때가 크고 T1일 때가 작죠. 그죠? 순생산량은 요 차이야. T1일 때는 이만큼인데 T2일 때 줄었어. T2일 때가 적어. T1일 때가 많아. 분수값 누가 커? 어허. 이렇게 돼서 T1일 때가 큰 거지. 그지? 얘는 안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어렵지는 않고 그냥 신유형도 아니고 기존에 나왔던 그냥 재탕에서 낸 문제로 보시면 돼요.